봅시다.
야동배우는 아니고 그냥 톱 재난 잘 나가는 여배우야. 그냥
아, 까비.
엄청 유명한 배우.
오,
아니, 승우님. 헬프 해줘야죠.
원래 겐지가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근지비도 둘 다 시프트 있으니까 뭐.
그냥 무조건 살아.
힐 밴 넣었어. 나이스 엑지. 푸시하자.
나이스? 아, 이거 상대편 자리하다.
잘해 셀방 없어. 잘해봐봐.
자리야 보는 중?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바로 가자, 바로 가자.
나이스.
내가 2층 자리 미리 먹어놔야 돼.
아 좋구만. 쟤네 윈자야. 승우 좀 힘들 수도 있어 이제.
야, 윈도 잘못됐다, 윈도 잘못됐다.
어 이게 힐 밴 안 들어가? 뭔가?
아이고. 나이스. 나 반벽 깨는 중, 반벽 깨는 중. 윈스 밀어냄.
나이스 브리. 나이스 엑지.
윈스 개피, 윈스 개피. 아, 이걸 사네.
얘 뭐하냐? 윈스턴 힐 밴.
No one can hide from my sight.
겐지궁이 느리구만.
갖고 왔어? 나 힐 되나?
뭔가? 좋아요. 어.
뭐야? 궁 있어서 올라간 거야?
에이 윈스턴 대절.
어, 윈스, 에이, 이거 좀 오바였다.
에이 너무 죽었다.
궁을 믿고 했네, 제가.
야, 뒷라인 터뜨렸거든?
막을 수 있어, 막을 수 있어요.
똥부리면 충분히 막지. 어?
어, 잠깐만. 어? 석양을 계속해?
똥부리면 안 돼? 그럼 그건 인정.
아, 윈스턴이 궁 쓰고 때려줄 줄 알았는데 아무것도 안 하네?
생존용으로 킨 듯.
아허, 윈스턴 할 줄 모르네.
갈까? 윈스턴 하나 뛰자. 제발 뛰자. 오, 나이스.
나이스 엑지. 뭐야? 좋아 좋아. 자리야 힐 밴 넣어볼게요. 힐 밴?
No one can hide from my sight.
뭔가?
와, 브리게트 생존력 봐, 미친.
힐 밴. 아 내가 죽었네.
진작에 궁 쓰지, 겐지야. 내가 있을 때 heal pack 먹지 왜 heal pack 안 먹어?
어, 위도 위치 어디야?
못 먹겠는데? 아이고.
Rendez-vous avec la mort.
아, 겐지 이상한데 우리?
윈선 슬립.
야, 어디지?
어! 아, 씨.
아이고.
나이스.
맥크리컷, 맥크리컷.
원숭이 1벤.
윈스턴 또 겐지.
야, 자리야 개피. 자리야도 개피.
아니,
이번에 상대편 자탄 무조건 온다, 이거.
Allez, montre-toi.
어이구? 아, 쟤 왜 저래?
뇌절.
오른쪽으로 오나?
오른쪽.
No one can hide from my sight.
겐지 개피. 컷.
파라 슬립.
야, 이거 이겼다.
공갈?
와, 이거 자리야 슬립으로 이기네, 이걸.
윈스 1벤.
와, 지렸다.
윈스 컷? 공갈? 나이스.
와, 자리야 슬립 개 지렸다.
좋았다, 좋았다.
미쳤다. 링크야, 지렸다.
아다리가 나쁘지 않았다. 나도 내 수면을 솔직히 100% 믿지 않아. <laughs> 한 80%는, 한 30%는 운으로 써가지고.
야, 형, 너 근데 지금 진짜 개 지렸다. 이거 상대편 내가 자탄 안 먹으면 밀린 턴이었는데.
아, 자탄 있었어?
어, 상대편 무조건 자탄 있어.
와우.
나 디바 하면 무조건 있을 턴이야.
어, 그러네, 그러네.
아까 72대 0이었어. 어, 맞아. 위도.
또 야무지지. <laughs>
야, 내가
지크.
좀 <laughs> 제가 지금 우리 사람 바꿨었잖아.
그러니까 순간적으로 조금 살짝 욱했나 보다. <laughs>
아니, 우리 윈스턴 존나 잘해. 점프 각을 알아, 애가.
근데 좀 뇌절을 가끔씩 하더라고.
나이스.
나이스.
오, 너무 좋았다. 아니야, 갈렸다.
나 힐 가나? 뒤에 트레 있어요. 우리 윈스이 안 되겠는데?
난 윈스턴 힐 안 돼.
와우, 바로 내절. 거점 밟을게, 그냥.
피 관리하고 해야 되는데. 그냥 비비겠는데? 안 되나?
아, 절대 안 되지.
아, 트레 못 쳤다. 나 죽어요.
나이스.
트레 안 돼?
미친.
진짜 비벼봐야겠는데?
일부러 안 먹었지.
Let's try that again.
아니야. 나 너가 거기 있는지 몰랐어.
뭔가?
나 링크 쪽 가느라 부스트를 다 써버렸어.
힐 밴 넣어볼게. 아, 힐 밴.
내가 뭐 힐 밴.
이거 안 되나? 나이스. 한번 가봐.
해봐.
맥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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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베비야. 베비. 달리고.
차리 어딨냐?
와우!
힐 내가 할게. 힐 내가 할게.
아니 링크야 너 왜 이렇게 잘하냐 오늘?
아니야, 아니야. 지금 힐러들도 잘해주고 있어. 베이비도 잘해주고.
맞아, 맵이 진짜 잘해주고 있어.
응, 디바 잘해주고. 우리 윈스턴 4조인데 조금씩 무리 일어나네.
응.
피 관리하고 돼야 돼.
내가 니 쪽 잠깐 봐줄게.
응.
계속 뒤돈다.
걸 수 있나?
아래로 도는데?
No one can hide from my sight.
왜 나한테 와? 내려가.
뭐야, 쟤 어디로 오는 거야 대체?
트레 반피.
어? 쉣! 이게 아니.
그래, 뒤에 있다. 그래, 안 돼?
야, 맥크리 개피, 맥크리 개피, 맥크리 개피. 아, 맥크리 내가 놓쳤다. 아.
윈스턴 깨지 말고.
깨끗하게 돼서 깨웠습니다.
응, 괜찮아.
나 힐 좀.
Watching.
오, 잠깐만.
거저 왜 뺏겼노?
이거 내가 터져서.
응, 탱커가 없어가지고. 쟤네 랠리 있을 거고. 쟤네 자리 하나 원래 있었나?
원래?
어, 쟤네 원래 있었어.
그런가? 응, 자탄 있겠네.
쟤네 라자였었어가지고.
윈슬벤.
아, 나 일부러 들어왔는데. 아, 나 반응이 개구대기였다.
어우, 나 나노가 너무 달달해. 케빈 넣어볼게.
나이스 힐 밴.
아, 씨! 잉.
아나 잡아야 되는데.
아나필.
자리 개피, 자리 개피.
어? 트레슬리. 트레 컷?
오, 나이스.
나이스!
손쪽으로 윈성 뛴다.
오늘 수면이 안 오지네. 아, 진짜 싸가, 진짜. <laughs>
뭐야, 죽었어?
어. 나랑 러브샷 했어. 윈스피가 사기네.
힐 들어와.
나이스.
응. 벽 느꼈냐? <laughs> DPS 게. 아, 근데 이번 판, 이건 잘했다.
연판은 다 나머지게 잘했어.
나 한 번 죽었어.
팀원들이 다 잘해준 것 같아.
나 세 번 뒤졌.
오.
아주 아름다운 수치야. 내가 7,900밖에 안 했다는 걸 너무 감사하게 여기고 있어 나는.
67 뭐야, 67. <laughs> 뭐야 저거.
야무지네.
야.
우리 넷이네?
그러니까 우리 나 그래서 프렌치 해놨어.
가족사진.
국룰이지.
아니, 미쳤다고.
아주 마음에 드는구만. 7,900밖에 안 했음에도 내가 별로 힘들진 않았다는 거지.
자, 올라갑시다. 아, 또 다시 합시다. 왜 안 돌려?
나 갈 거야.
왜?
나 9시 수업이야. 이제 자야 돼.
어,
그래도 형 때문에 1시간 반 연장 근무했다.
오케이. 어.